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22장 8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악을 뿌리는 자는 재앙을 거두리니 그 분노의 기세가 쇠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은혜 가운데 저희를 보살피시고 새로운 하루를 또한 하나님 허락하여 주셔서 이 첫 시간을 주 앞에 나올 수 있도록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땅 가운데 머뭇거리거나 낙심하거나 주저앉는 저희들 되지 않도록 언제나 주여 저희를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언제나 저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멀리 바라볼 수 있는 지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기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기세라는 말은 이 막대기를 의미하는 말로서 이 원어에 맞게 직역을 한다면 악을 심는 자는 재앙을 거두고 이에 따라 그 분노의 막대기가 부러지리라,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는 무죄한 자를 해치려고 했던 난폭함, 악한 자의 그 난폭함이 헛되이 사라지고 말 것이다 라는 겁니다. 성경을 보면 앗수르나 바벨론처럼 이 폭력을 앞세워서 정복을 일삼던 나라들이 있는데, 이런 나라들을 종종 막대기나 몽둥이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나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아니할 때 이 막대기와 몽둥이를 들어 하나님의 백성을 치신다라는 그러한 구약의 그러한 말씀들이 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아무리 하나님께서 이러한 나라들을 사용하신다고 하더라도 이들이 자행한 이 폭력적인 모습들은 결국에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앗수르나 바벨론도 하나님의 심판을 통해 결국 멸망하였고, 그들이 휘둘렀던 몽둥이, 즉 그들이 강한 권세와 군사력을 가지고 다른 나라를 정복하였던 이러한 기세는 다 사라지고 만다라는 겁니다. 지금은 찾아볼 수가 없는 그러한 것이죠.
또한 역사적으로 수많은 폭군들이 권세의 몽둥이를 휘두르며 기독교를 핍박하고 의로운 자들을 죽였습니다. 그러나 그 권세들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그들 역시 비참하게 죽음을 맞이할 뿐만 아니라 그들이 가졌던 모든 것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말았다는 겁니다. 따라서 이들 모두는 정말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얼마나 생생하게 살아있는가를 보여주는 분명한 증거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에게 이러한 사실이 중요한 이유는 오늘날 우리는 더 악하고 그러한 이 힘 있는 자들, 그러한 자들이 이 득세하는 모습을 저희들이 많이 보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성도들이 그러한 악한 자들이 득세하는 모습을 보게 될 때 사실 그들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과 지조를 잃고 흔들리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이기 때문에 오늘 이러한 말씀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즉 대개의 경우 악한 자들이 날뛰면 그 뒤에 계시는 공의의 하나님을 우리가 보는 것이 아니라 마치 이 악한 자들이 영원히 득세할 것만 같은 그러한 생각을 가지게 되기 쉽고, 그래서 낙심하거나 또한 그러한 악에 굴복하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워지면 가까울수록 세상은 더 물질과 또한 권세와 명예로 강하게 성도들을 대적하고 시험하고 미혹할 것입니다. 이는 분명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실 때가 되어 군인들에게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31절 말씀을 보면 그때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오늘 밤에 너희가 다 나를 버리리라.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의 떼가 흩어지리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스가랴 선지자가 자신을 향하여 예언한 그 예언의 말씀, 즉 목자가 무너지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 양떼가 흩어질 것이다 라는 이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세상의 권력 앞에 결국 제자들이 다 흩어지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그 군인들이 동원되어서 예수님을 잡으러 왔을 때 결국 예수님은 잡혀 가시지 않습니까? 그냥 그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이 결국 도망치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허락하심 가운데 악이 득세하게 되는 상황이 나타나게 되고, 그럴 때 성도들은 사실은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두 인물을 생각해 볼 수 있죠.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팔았던 가룟 유다, 그리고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였지만 회개하였던 베드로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가운데 결국 가룟 유다는 영원한 멸망의 길을 간 것이고, 그리고 베드로는 생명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었던 것이죠. 결국 이와 같은 모습은 우리에게도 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면서 불과 같은 시험이 내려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시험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길, 그렇죠? 가룟 유다와 같이 가는 것이 아니라 시몬 베드로와 같이 생명의 길을 끝까지 갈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하여서 말씀하셨는데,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다시 사신 주님께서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쉬지 않고 중보하고 계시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택함받은 성도는 이 불과 같은 시험 가운데도 결국 승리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주님의 사랑과 은혜 가운데 있는 성도 여러분, 이 마지막 때가 다가올수록 사탄의 세력이 더욱 기승을 부리고 우는 사자처럼 날뛰게 될 때에 우리는 육신의 눈으로 지금 당장에 그러한 이 악의 기세에 우리가 눌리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바라보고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심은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의 공의, 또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는 바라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성도는 지금 당장 10년, 20년, 30년을 내다볼 것이 아니라 사실은 더 지혜로운 삶은 영원을 내다보며 멀리 보며 사는 자들이 가장 지혜로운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계시록 19장 19절부터 21절 말씀을 보면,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모여 그 말탄 자와 그의 군대와 더불어 전쟁을 일으키다가 짐승이 잡히고 그 앞에서 표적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함께 잡혔으니 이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던 자들을 표적으로 미혹하던 자라. 이 둘이 산채로 유황불 붙는 못에 던져지고 그 나머지는 말탄 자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검의 죽음에 모든 새가 그들의 살로 배불리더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성도의 궁극적 승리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악한 자들의 세력이 강해질수록 더 큰 믿음과 인내로 이겨내고 공의로운 심판에 의해 사탄의 막대기가 부러질 날을, 그날 승리하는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